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박진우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성수동 카페 거리에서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그녀를 만납니다. 우리는 그녀를 그렇게 부릅니다. 갈색 준아. 굉장히 예쁘고 굉장히 밝고 적극적이고 일반인임에도 불구하고 방송감이 굉장히 큰 그런 친구죠. 준아가 일 끝나고 오는 거거든요. 시간이 조금 남으니까 좀 돌아다니면서 우리 또 이 성수 시민 선배님들께 좀 인사도 좀 드릴까요? 이게 갬성이야? <laughs> 잠깐만. 이게 카페요? <laughs> 공사장 닮을수록 갬성이야 여기는? 아 그래? 아... 어? 이거 긱블 선배님들 거야? 오, 긱블 선배님들이 이걸 냈네. 이야, 여기다 빌딩을 샀어? 진영 사진 왜 저기 걸려있음? 어? 왜 저 내 걸 썼지 저거를? 내 사진을? 난 허락한 적이 없는데. 내 사진을 무단으로 도용했네? 이 갬성, 성수 갬성. 그리고 여러분 알지? 성수는 꾸미고 오면 안 돼. 그냥 뭐 대충 가볍게 어, 꾸안꾸로 그냥. 뭐야? 아니 요즘 빵집을 왜 이렇게 다 줄 서야 되나?
줄 서야 돼요. 근데 저희가 웨이팅 해야 돼가지고요.
와. 네. 뭐, 뭐가 인기가 가장 많아요 여기는?
저희 팝업스토어인데요.
팝업 스토어요?
예, 빵집 아닌데요.
아, 빵집 아니에요?
예, 예.
아.
어메 반갑소.
<laughs> 저 광주 사람인데 좀 많이 어색하신데요?
아, 그래야. <laughs>
<laughs> 많이 많이 어색하신데요? 어머 그래야.
죄송해요.
어, 요런 감성이 또 있구나. 배우신 것 같은데? 최소 영국 배우. 저 같은 이제 이 그 배우들끼리는 통하는 게 좀 있거든요. 제가 이제 여러분 노래 도전했고 춤 도전했고 연기 남았습니다. 나 이제 언제 웹드라마 나올, 나올지 몰라. 아니 이 감성이 부실공사 아니에요? 아니 이게 뭔 감성이야? 만들다 만 계단이 이게 감성이라고 이렇게 막 인스타 사진 찍고 그러는 건가? 아, 무너지겠어. <laughs> 부도 갬성. 아, 부도 갬성 재밌네요. 아니 그냥 공사하시다 도망가신 것 같은 느낌인데. 저 거기 그 계단 쪽 공사하다가 도망가 주시면 돼요. 예예예 예, 예. 지금 도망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좀 이런 건가? 이거 뭔데? 이거는 사장님 나오셔야 될 것 같은데? 나는 이거 좀 따지고 싶은데 여러분. 저 보니까 일부러 지었다가 좀 약간 망치로 좀 두드러 깐 것 같은데? 근데 여러분 봐봐, 우리 벌써 이 광고 효과에 우리 벌써 빠져들었어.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왈가왈부 하면서 우리가 탬버린스를 외워버렸어. 이건가? 근데 잠깐만, 내가 이 감성이 좀 적응되고 있는 건가? 다닐만 하네? <laughs> 어? 다닐만 한데요 성수가? 내가 좀 여기 감성에 적응되고 있는 건가? 이해하자. 아니 그냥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외우자. 그냥 저같이 이렇게 완벽주의자들한테는 좀 약간 좀 오늘 버겁네요.
나 이거 그냥 말, 말할까 말까 하다가 나 말, 말 그냥 할게요, 여러분. 이게 물론 내가 살짝 먹긴 했는데 양이 이게 조금 더 적었거든? 아니, 나 이거 맛있게 그냥 큰 거, 양 많은 거 준아 주고, 이건 준아한테 비밀이에요. 아이, 뭐 또 희생밖에 모르는 바보라 그래. 아니, 난 이게 좋아. 그냥 나랑 만나는 사람들이 다 행복했으면 좋겠어. 왔다. 준아야! 준아야!
부끄러운데.
갑자기 부끄럽다고? 왜, 왜?
소주 탔어?
아, 아니, 초콜릿에 소주를 왜 타?
재수 씨 왔어요.
안녕하세요.
보고 싶었어.
네. 아, 자, 준아.
사십 채우기. <laughs> 나 뭐 바뀐 거 없어?
<laughs> 아니, 이뻐진 건 사실인데, 잠깐만, 뭐 바뀐 거 없어.
바뀐 거 없나?
잠깐만.
어디 뭐?
머리 염색했잖아, 너 지금.
여기 보고 맞췄잖아. <laughs>
<laughs> 오, 잘 어울리네.
어때 얘들아?
어때? <laughs> 아.
훨씬 낫다고? 고마워요. <laughs> 고마워요.
<laughs> 자, 여러분, 준아 이 쇼츠가 영상이 팔십오만이 넘었습니다.
진짜?
쇼츠가.
진짜요?
어, 너 유튜브 스타야 지금.
그리고 지금 나 스타야. 아니, 알아보는 거야, 나 길거리에서.
<laughs> 길거리에서 알아봤어?
응.
어떻게? 좀 그 썰 좀. 어. 응.
친구가 뭐 어디 오픈했다고 해서 이제 홍대 꼬치구이 먹으러 갔는데 이렇게 옆에 있는 사람들이 다 쳐다보는 거야, 이렇게.
응. 너를 어.
응, 그래서 왜 이렇게 쳐다보지 부끄러운데 하고 이제 조용히 앉아서 벌컥벌컥 술 마시고 있는데 어, 갑자기 혹시 맞죠?
어, 어, 어. 벌컥 벌컥. 어. 어.
이러는 거야. 저, 네? 뭐가요? 그랬더니 그 동영상 보여주는 거야.
아, 진짜?
어, 맞아.
어.
진짜 신기하다. 막 이러면서.
어, 어, 어. 그러면서 마지막에 번호 물어봤지.
아니, 안 물어보더라.
아.
나한테 쳐다도 안 보더라, 그 후로. 옆에 테이블이랑 헌팅하던데?
아, 그 후로?
<laughs> 더라. 응.
왜냐면 내가 그거 딱 말해줄게. 너 딱 얼굴 보잖아? 그럼 너 진짜 거절 잘하게 생겼어.
아니야, 아니야. 나 생각보다 오케이 걸이야.
아, 오케이, 이거.
생각보다 오케이 걸이야, 나 얘들아.
오케이, 이거.
언제든 말 걸어줘, 나한테.
오늘 이제 네 번째 만남인데 준아에 대해서 잘 몰라. 오늘 한번 준아에 대해서 좀 알아가는 시간을 네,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우리 오늘 짠 것도 아닌데 반팔티 뭔데?
사랑이지, 또 이것도. 이미 사귀고 있는 거 아니냐고?
이게 입고 오기는 했는데.
말했어? 아니, 말했어?
<laughs> 봐봐, 얘는 이런 스타일이야.
<laughs> 아, 말했어?
얘는 드립이 진짜 일반인이 아니야.
<laughs> 아니야.
너를 기다렸던 사람이 굉장히 많았어.
정말요?
어, 준아 언제 만나요? 준아 언제 만나요?
아, 진짜?
어.
어, 알았어. 믿어줄게.
음.
다른 여자들 좀 많이 만나고 다니는 것 같던데?
아, 그러니까 회사 동료들.
아, 동료들이지?
어, 회사, 아프리카 회사 동료들 이제 만나고 다니면서 이제 좀, 어, 좀 또 그렇게 했지.
응.
준아, 몇 년생입니까?
응, 응, 응. 응.
두구두구두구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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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저는 궁합도 안 보는 구십칠 년생.
어. 아, 구십칠 년생입니다. 준아는. 제가 팔십칠 년생, 구십칠 년생. 그러니까 우리 열 살 차이.
응, 맞아요.
생일 지났니?
안 지났어. 시월 달.
아, 많이 시월 달.
응. 응? 진짜로?
어, 시월 이십칠일.
이십육 일. 나 시월 이십육 일, 이십칠 일?
뭐야, 준아야.
진짜로?
진짜로? 와, 뭐야.
뭐야?
어.
선배님들 잘 이어주세요, 저희들이. <laughs>
<laughs> 이거 진짜 준아가 성격이 진짜 밝아요. 원래 이렇게 밝아? 너?
아니야, 아니야. 나 오빠 만나니까 그러지. 원래는 되게 조용해.
아, 그러면 오, 아, 원래 조용해?
차분한 성격이야.
근데 확실히 술 안 들어가니까 조금 더 차분해 보이기는 한다.
응.
근데 딱 이게 더 나는 매력 있는 것 같아.
더 차분해. 응. 아, 그래?
어.
소주 탔지?
<laughs> 소주 안 탔어.
<laughs> 어, 손
맞네.
찾았다 광주 정착 커플.
맞네.
왜냐면 내가 꿈이 광주 가서 사는 거거든. 예를 들어서 다른 지방 아니면 다른 나라 여자가 광주에서 살기 힘들잖아.
응, 응. 그치.
근데 너 광주 친구 많잖아.
오빠만 바라보고 가지고 친구를 바라보고 가나 진짜.
<laughs>
말을 해도 참.
부모님도 광주에 계시니까 나도 부모 가족도 이제 광주에 있으니까 딱 좋잖아 그런 거.
상견례부터 할까 그냥? 뭐,
<laughs> 너 지금 그냥 시원하게 말해줬으면 좋겠어.
어, 뭐 직업?
어.
치과 의사 아니에요, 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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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들 의사로 착각하시는 것 같은데 치과 의사는 아니고 치과 위생사예요, 저.
치위생사다.
네.
잠깐만, 준아가 네 본명은 아니지?
아, 준아야. 본명은.
본명이?
응, 본명이 준아. 응.
아, 준아였구나.
음.
혹시 치과에서 뭐 있었던 썰 같은 거 혹시 뭐 하나 있었어? 뭐 그 전 회사라든지.
어, 이건 모든 사람이 이렇게 치과든 병원이든 다 알 거야.
어. 음? 음.
아가씨라고 부르는 사람, 커피 타오라고.
아, 오, 그런 사람이 있어?
진짜로? 응.
에이, 말도 안 돼.
거짓말이고 싶었어, 나도. 근데 진짜 이렇게 손 까딱까딱 한 다음에 커피 좀 타와 이러면서.
아가씨 커피 한 잔만 줘, 이렇게? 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약간 연배가 있으신 분들이, 아, 제발 그러지 좀 말아주세요.
까딱까딱 하면서 야, 커피 좀 타와.
에.
내가 여기 왔는데 그것도 안 해줘? 이러면서.
아, 네가 진짜 행복 도파민이 엄청 뿜뿜하는 여자야.
아, 그래?
그래서 우리가 너 만날 때마다 되게 막 행복감을 많이 이렇게 얻고 있거든.
근데 오히려 내, 나보다 오빠가 날 이끌어줘. 대화를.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거야.
아, 아니야, 아니야. 너가, 너 자체가 러블리한 사람이니까 내가 여기 끌려가는 거야.
뽀뽀할 뻔?
아, 우리 저번에 뽀뽀할 뻔했잖아. 응?
오빠는 뭐 이거 방송하면서 재밌었던 거 없었어?
아, 역으로? <laughs> 재밌었던 거는 여러분 유튜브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응. 아,
자, 그리고 지금 남자친구가 있습니까?
아, 없, 없습니다.
어, 어, 없습니다. 이건 뭐야?
아, 음.
썸남 있어?
음.
아, 나? <laughs> 아, 나? 어떤 남자 스타일을 또 좋아하는지?
근데 말모 아니야? 여기 있는데.
어, 아예, 아니, 너무 그러지 말고.
진짜로, 진짜로.
아, 그니까 그냥 어떤 스타일 좀 좋아하는지.
진짜?
어.
우선 키 크고 검정티가 잘 어울리고 초코라떼를 좋아하는 <laughs> 아무래도 이렇게 좀 티키타카가 잘 되는 사람.
아이고.
응, 응.
아, 진짜 중요하지.
잘생긴 사람.
그거 잘생기고, 잘생기고 키 크고 또 티키타카 잘 되고.
잘생기고 키 크고. 응, 응.
어, 그리고 내가 봤을 때는 너도 굉장히 그, 그 재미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인 것 같아. 맞지?
맞지?
얘가 드립을 잘 치잖아. 근데 남자가 아, 그래? 이게 끝나버려. 아, 노잼. 너무 진지해 남자가.
응. 나 혼자 엠씨야 그냥 그거는.
그러니까 여러분 약간 나는 좀 요러는 것 같아. 처음에는 막 <laughs> 이렇게 재밌다가 나중에 얘가 지친다.
맞아, 맞아, 맞아.
어, 음.
처음엔 귀엽다가 좀 지쳐.
그러니까 적당히 티키타카 잘 되는 사람 있어야 좀 오래 만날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열 살 차이 괜찮아?
궁합도 안 보지. 말모, 말모.
<laughs> 그러면 너가 이제까지 만났던 남자 중에 가장 나이 차이 많이 났던 남자는 몇 살이야?
아, 그래봤자 네 살? 이렇게였는데 아마 열 살이 생긴 것 같아.
아, 열 살? 아. <laughs>
열 살.
진우의 이상형 준아. 아, 이상형이 굉장히 가깝죠.
아, 뭔데?
나, 나 밝고 재밌고 건강하고 어, 긍정적이고.
응, 응. 인스타 안 하고. <laughs> 응.
아, 아니, 아니, 인스타는 상관없는데. 술은 몇 병 마셔?
한 병 먹으면 기분이 좋고, <laughs> 두 병 먹으면 살짝 알딸딸하고, 세 병 먹으면 이제 여기가 어디지 싶고 이제 여기가 내 안방이다 이런 거고.
아, 장난아? <laughs> 어, 아, 거기서 시작하는구나. 어, 알딸딸하고 세 병 먹으면?
<laughs>
<laughs> 그러면은 너 그건 뭐야? 술 버릇은?
아, 나 술 버릇 없어. 안 빨개져.
술 버릇이 없어?
안 빨개지고.
아, 이게 제일 부러워. 아, 나 너무 빨개져가. 나 빨, 나, 나 술 먹으면 도, 나 두꺼비 되거든. 부으면서 두꺼비.
귀여워.
귀엽, 독두꺼비 같은데 귀엽다고?
오빠 몇 병 먹어?
소주만 먹으면은 한 병 먹으면 나는 완전 난 토할 것 같, 될 것 같고, 나는 소맥을 먹지 차라리.
응. 어.
근데 나는 한 모금만 마셔도 그냥 완전 빨개져. 그러니까 술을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상대방이 좋아하면은 나도 먹기는 하지.
음. 음. 음.
음.
오늘 술 한 잔?
어, 오늘 술 한잔 할까?
응.
어, 귀여워. 저 뭐야?
응. 응.
일, 일본 대학생 뭐야 방금.
응.
<laughs> 오늘 뭐 먹고 싶어?
어.
네가 제일 좋아하는 거. 비싸도 상관없어. 소고기 아니면 킹크랩 정해. 가락시장 그때 가가지고 킹크랩이랑 소고기랑 같이 먹었었잖아.
아, 맞아. 같이 나오잖아. 맞아, 맞아.
어, 가, 같이 먹어도 되고. 갈래? 가락시장?
그냥 킹크랩 먹을까? 배부르니까? 나는 두 개 다 못 먹어.
너, 아, 너 조금만 먹어?
난 두 개 못 먹어. 어, 나, 아니, 그런 거 아닌데 내가 배가 너무 부를 것 같아. 배가 지금 막 고프지가 않아서 많이.
음.
응.
아, 배 별로 안 고프다고? 뭐야, 배 고프게 해서 왔었어야지.
말이 그래. 말이 오빠 돈 많이 쓸까 봐. 진짜. 내 맘도 몰라서.
어, 너 여기도 되게 이쁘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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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아, 여기?
어, 요, 예, 아니, 여러분, 나는 여자 야- 약간 이런 거 잘 몰랐거든? 화면 보는데 여기랑 이렇게 이, 이, 이 부분이 되게 이쁘네. 이 부분이.
힘주고 있었다. 알아봐 줄 때까지.
어, 쇄골 라인. 아, <laughs> 힘주고 있었어?
<laughs> 알아봐 줄 때까지.
운동도 해, 너?
요즘에 헬스.
너 얼마나 뭐 더 막 이뻐질 거야.
오빠한테 마음 들 때까지.
자, 여러분, 가락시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왜 더 이뻐졌지, 이거?
사랑하면 이뻐져.
지금 서울 사는 거에 지금 만족하고 있어?
완전. 안, 와, 안 왔으면 어쩔 뻔?
완전?
진짜?
아, 그래?
응.
뭐가 좋아, 서울 살면? 전라도 남자가 전라도 여자에게 묻습니다.
그래서 오빠 만난 것도 그렇고 <laughs> 서울 오니까 새로운 사람들이 너무 많아.
음, 음. 하, 광주는 힘들어.
진짜. 어, 없어.
광, 지방은 친구 만들기가 좀 힘들기는 해요.
너무 좁아. 맞아, 맞아, 맞아.
예, 서울은 약간 사람이 그리운 사람들도 많아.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왜냐면 지방에서 올라온 사람들이 많아서 혼자 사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어, 친구들도 막 다 고향에 있고 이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좀 친구 되기가 좀 쉽기는 해요.
맞아. 맞아, 맞아.
아니 여러분, 일반인이 이렇게 예쁜 친구가 남자친구 없고 방송에 나와줄 확률, 그리고 또 재밌을 확률, 카메라를 즐겨줄 확률이 정말 극악이에요.
응.
특히 한국은 진짜 막 압구정이나 서울 돌아다니면 그냥 걸어가기만 해도 카메라 발견하고 얼굴 가려있는 사람 되게 많아.
어, 진짜? 왜? 난 오히려 좋아 이러는데. 오히려 좋아.
<laughs>
당장 찍어주세요. <laughs> 근데 중요한 건 난 사진을 잘 안 찍어.
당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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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주세요. 뭔데? 아 여기야. 아 너 따라와. 야 준아 너 그냥 따라와.
응!
아. <laughs>
집 못 가겠네. 하루 종일 먹느라.
어, 집 못 가겠네는 안 돼.
flirting이지 뭐야.
<laughs>
네. 안 문대요. 신나대, 신나대요. <laughs> 신나.
아 고기는 네. 어, 제가 언제 고기를 먹은 적 있었나요?
아니요, 아니요. 그 혹시 드시고 싶으실까 봐서 여쭤본 예, 알겠습니다.
아, 아 아니 아니요, 고기는 안 먹겠습니다. 예. 나 여기 처음이야 자기야. 자기야 나 못 믿어?
믿을 걸 믿어야지.
또 올게요 그래.
또 어떤 년이랑.
<laughs>
Heaven, takes my breath when we undress.
짠.
이러다 킹크랩 못 먹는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배부르면 안 된다.
아니 근데 무슨 서비스를 이렇게 많이 줘?
그러니까. 음.
이거?
아. 아니 너 너 아 그거 아니 그거 너 거야. 아 진짜 희생하지 마. 와, 개 뜨거워. 와, 야, 미쳤다.
여러분들이랑 포스터를 지금 하나는 기억해 갈게요.
아, 아 기억해.
우리 한때 유행했던 거 있잖아.
어. 와. <laughs>
솔직히 말해. 내가 입된 거 먹고 싶었지?
네 입대인데 이미 반왔어. 나 여기로 지금 이렇게 먹을 거야.
나 핥을 거야 그냥.
<laughs> 한잔하지, 질 수 없지, 우린 아직 젊으니까 밝은 미래, 으, 밝은 미래 있으니까.
질 수 없지. 우린 아직 젊으니까 밝은 미래 있으니까.
아, 감사합니다. 다 살이야. 에이, 그렇게 먹으면 안 되지, 준아야. 나 이거, 나 이거 씻었거든? 다 먹어. 어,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laughs> 와, 제대로다. 와.
아, 네,
나는, 어.
내도 잘하네.
와. 짠! 와.
완전 맛있어.
어떤데?
음, 맛있어.
엄마?
음.
청춘은 지금!
바로.